예수님의 산상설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리즈 주제는 하나님의 마그나카르타 산상설교, 이렇게 아주 어려운 말이 들어있는데요. 산상설교에 대한 설교를 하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무슨 복을 받고 싶으십니까? 우리들이 살아가는데 복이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복을 많이 타고났다고 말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복 있는 자리에 묘자리를 써서 복을 받았다고 하기도 하고, 해마다 우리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덕담을 하고 인사하지요. 그리고 또 한 달 있다가 나서 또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게 복을 빌어줍니다. 어떤 사람은 아예 복을 돈으로 사기 위해서 복권을 사기도 하지요. 우리가 받기 원하는 복에 대해서 우리 동양에서는 유교 사상의 영향을 받아서 5가지 복, 오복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5가지 복이 가장 대표적이고 우리들이 받기를 원하는 복이라는 거지요. 여러분, 오복이 무엇입니까? 오복은 첫째로 오래 사는 장수의 복입니다. 둘째로는 물질적으로 풍족하게 사는 부자의 복입니다. 세 번째로는 건강하고 마음 편안하게 사는 복입니다. 네 번째로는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도 덕이 되는 그런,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푸는 그런 일하면서 사는 것, 복 있다고 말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하늘이 주신 천수를 다 누리고 집에서 편안하게 임종을 맞이하는 것. 이 5가지를 오복이라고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자녀를 많이 낳아서 자손이 번창하는 것도 이 5가지 포함되어야 한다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 이빨 좋은 것도 오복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마 치통으로 엄청 고생했기 때문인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들에게는 동양에는 오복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은 팔복입니다. 8가지 복입니다. 오복은 우리들이 행복한 삶을 위해서 이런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고 우리의 바람, 그것이 오복이라고 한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팔복은 오복과는 좀 다릅니다. 오복에 비추어 봤을 때 팔복은 약간 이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이 산상설교, 이것은 천국이 가까이 왔다, 즉 새로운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침이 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팔복은 새로운 세상을 향한 예수님의, 즉 하나님 나라의 핵심 가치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팔복은 오복보다 더 어떻게 보면 근본적이고 더 고상한 복입니다. 오복은 이 세상에서 사람들이 받기를 원하는 복이라면 팔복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천국의 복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들으면서 우리 모두가 오복도 좋지만 팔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 말씀은 마태복음 5장에 나와 있는데요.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을 이렇게 시작하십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하면서 팔복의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자리에 앉으셨다, 이렇게 마태는 기록합니다. 누가복음에는 이 똑같은 본문을 평지에 서서 예수님이 가르치셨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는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이 말씀을 하셨다는 이 기록을 하면서 산에 올라가서 어떤 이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은 그 사람을 염두에 두고 기록했다고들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에게 전달해 준 사람 누구지요? 모세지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시내산에서 말씀, 율법을 받아서 전달해 주었다면 예수님은 산에 오르셔서 산상설교의 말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사는 지침의 말씀을 주셨다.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유가 뭘까요? 이것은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을 주님이 교회로 부르신 이유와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왜 교회로 부르셨지? 그 이유하고 그 목적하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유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신 이유는 약속의 땅을 주시기 위함이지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약속의 땅을 주시기 전에, 약속의 땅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은 시내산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받아서 그 율법, 즉 하나님의 헌법을 잘 배우고 익힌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모델 국가가 되고 세계 모든 민족에게 하나님의 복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제사장의 나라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원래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약속하시기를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겠다 하셨지요. 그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시려고 또 하나님은 원래 처음부터 인간을 만드시고 인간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신 그대로 하나님은 인간들에게 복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인데 그 복을 아담에게 주셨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 이스라엘 민족을 불러서 애굽에서 건져내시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들을 새로운 땅으로 인도하셔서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을 주님이 교회로 불러 모으신 이유도 똑같은 거지요. 뭐겠습니까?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을 천하 만민에게 나눠주시기 위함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것을 가리켜서 우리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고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왜 부르셨는지를 깨닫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을 시키려고 이런 복을 주시려고 나를 부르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건 첫걸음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제 산에 오르셔서 팔복의 말씀, 팔복을 선언하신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세상인 천국이 가까이 왔는데, 그 새로운 세상이 가까이 오는데 그 세상에 들어가서 살려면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 하나님 나라의 핵심 가치, 그것을 잘 습득을 해야 그것을 통하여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복을 나눠줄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겠습니까?
아멘.
그러므로 이 팔복의 말씀을 잘 배우고 그것이 생각 속에, 언어 속에, 생활 속에 습득이 되고 숙달이 되는 사람들은 그런 공동체가 있다면 그 공동체는 산 위에 있는 동네처럼 등불을 온 세상에 비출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그러면 예수님이 팔복에 8가지 복이라고 말씀하신 이 내용이 무언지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팔복과 오복의 차이점이 뭐라고 그랬죠? 오복은 우리들이 바라는 소망입니다. 팔복은 인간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비전이고 희망이고 가르침입니다. 그러므로 팔복은 하나님 나라의 핵심 가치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팔복의 말씀을 배웠으면 합니다. 첫째, 팔복 볼까요?
첫째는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랬습니다. 팔복의 핵심을 요약하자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 그것을 두 글자로 간단하게 요약하면 빈심, 가난할 빈자의 마음심, 빈심입니다. 애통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온유한 사람이 복이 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 의에 갈급하다. 그래서 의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복이 있다. 그래서 청심, 맑은 마음이라고 간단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이 복이 있다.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것은 의를 실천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의행, 이렇게 간단한 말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교우 여러분, 그러면 이 팔복의 내용이 무언지 하나씩 하나씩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이 가난해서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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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만 있으면 행복할 것이다. 돈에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명예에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명예를 추구하죠. 지식에 가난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어쨌든 지식을 추구합니다. 그렇지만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진리를 추구합니다. 하나님을 추구합니다. 성경에 내가 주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새벽 미명에 잠을 깼나이다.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가장 먼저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구도자입니다. 두 번째, 애통하는 사람. 애통하는 것은 슬퍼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바울이 자신의 믿음을 보고 슬퍼했습니다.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좋아하는데 내 이 욕심이 일어나서 자꾸만 죄를 짓게 만드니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하고 애통해 하는 거지요. 예수님도 애통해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보시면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저렇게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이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어떻게 하랴 하고 애통하셨습니다. 근데 그렇게 애통하는 사람이 복이 있나니 그들이 뭘 받을 것이며? 뭐라고요? 위로를 받는다고요. 바울 사도는 자신의 믿음 없음 가지고 애통해 하다가 하나님이 바울 사도에게 큰 위로를 주셨어요. 어떻게 해요? 육신의 생각에 시달리면서 자꾸 넘어지는 자신을 보면서 애통해 할 때 하나님은 바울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바울 사도는 자신의 믿음 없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애통해 하다가 성령 안에서 사는 삶을 깨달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예루살렘 성을 보고 애통해 하시다가 자신의 몸을 희생하셔서 예루살렘 성전은 비록 무너졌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수많은 사람들이 온 천하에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지는 모습을 보실 때 예수님은 위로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애통하는 마음은 상대방과 내가, 저와 내가 하나다고 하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그런 마음의 표시라고 저는 믿습니다. 세 번째는 온유한 사람은 복이 있다. 온유라고 하는 것은 배려하고 양보하며 받아들여주는 겁니다. 포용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양보하는 사람의 대명사가 있는데 그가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은 재산 문제로 조카와 다투게 되었을 때 산에 올라가서 먼저 조카에게 양보를 했지요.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양보를 한 아브라함과 그 자손이 가나안 땅 전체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는 온유한 사람들의 나라입니다. 배려하고 양보하고 포용하는 공동체입니다. 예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정신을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의갈한 사람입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르다고 할 때 여기서 의라고 하는 것은 진실, 정직 그런 겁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저희가 배부를 것이다. 배부르단 말은 만족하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제가 스크린에 두 사람을 썼습니다. 하나는 소크라테스요, 하나는 이순신 장군입니다. 여러분, 소크라테스는 지금도 2400년 전에 그리스의 철학자인데 당시에 이 소피스트들, 철학자들이 돈 받고 사람들에게 강연을 하고 다닐 때 이 소크라테스는 야, 그렇게 어줍잖은 지식으로 사람들에게 돈을 빼앗고 그러지 말고 진짜 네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보자 하고, 나는 잘 모르겠는데 자신의 무지함을 사람들하고 대화할 때 사람들이 이 소크라테스를 통해서 아, 정말 우리가 무지하구나 하면서 진리를 찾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사람들한테 비판을 받고 심지어 죽임을 당하는 순간까지도 진실이 무언지, 정직이 뭔지, 올바름이 뭔지를 추구한 사람입니다. 그랬더니 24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사람들이 소크라테스를 존경하고 있는 것을 보면 소크라테스는 정말 자기가 한 일이 헛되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확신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고 그리고 백의종군하게 되었을 때 여전히 백성들을 위하여 자신의 삶을 진지하게 바쳤을 때, 그러니까 올바름을 끝까지, 진실을 끝까지 추구했을 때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에서 지금까지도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고 있고, 심지어 일본 사람들도 가장 존경하는 한국인 이순신 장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이 진실을 추구하는 나라입니다. 그런 사람은 반드시 풍족하게 되고 만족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성경 밖에 두 인물을 예로 들었지만 사실은 성경 안에 이런 사람들의 얘기가 아주 많습니다. 그러나 제가 성경 밖에 있는 두 사람의 이야기를 든 것은 성경 밖에 있든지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일지라도 그가 진실을 추구하고 의를 추구한다면 그는 만족한 대접을 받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뒤집어 얘기하면 그리스도인이 진실을 거부하면 그는 배부를 수 없습니다. 늘 허기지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긍휼히 여기는 사람은 복이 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습니다. 사실은 긍휼히 여긴다는 것은 불쌍히 여기는 거죠. 나도 환경이 딱한데 상대방을 불쌍히 여겨줬더니 상대방이 나를 살려주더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것을 이 다윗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 부락 다 약탈을 당하고 아내와 자식들도 포로로 끌려가고 재산을 다 잃어버렸는데, 그래서 그 적군을, 원수들을 향하여 추격하는 그 길에 한 사람이 쓰러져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 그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고 기운을 차리게 도와준 거지요. 정말 긍휼히 여긴 거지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힘을 찾아서 다윗의 원수들이 지금 어디에서 숨어 있는지를 알려준 겁니다. 그 사람을 통해서 다윗이 자기의 모든 잃어버린 것을 다시 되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병들어 쓰러져 있는 사람이 불쌍합니까? 아니면 다윗이 불쌍합니까? 둘 다 불쌍합니다. 다윗은 자기 동네 잃어버렸고 자식들 아내 잃어버렸고 자기 부하들의 직솔들도 다 잃어버렸으니까 다윗이 불쌍한 겁니다. 하지만 지금 병들어 죽어가는 한 사람도 불쌍한 겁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 불쌍한 사람들이 도와주는 공동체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자식이 불쌍합니까? 부모가 불쌍합니까? 자식이 불쌍하다 손 들어보세요. 부모가 불쌍하다 손 들어보세요. 아, 그래요. 사실은 둘 다 불쌍합니다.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면 둘 다 불쌍해요. 그래서 불쌍히 여기면 그 불쌍히 여김을 받은 사람이 이 사람을 살리다는 거죠. 가정만 그렇겠습니까? 교회도 그렇고 이 세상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 돕는 협력 공동체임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마음이 청결한 사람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다. 마음이 청결하다는 건 뭡니까? 지금 우리 마음의 하늘이 맑고 깨끗하다는 겁니다. 서울의 하늘은 미세먼지로 흐리지요. 별을 볼 수 없지요. 어떤 사람의 마음에 염려와 탐심과 근심이 꽉 차 있다면 그 사람은 아무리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이 희미해서 잘 보이지도 않고 하나님이 저 멀리 있다고 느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걸 다 걷어내고 하나님께 자신을 내어 맡기는 순간 마음이 환한 청명한 하늘처럼 된다면 이 사람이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하고 일치할 것이요. 이 사람이 눈을 뜨고 바라보면 모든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 있다는 것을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 이 사람은 사실 양심적으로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성령은 우리의 양심을 일깨워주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나라는 양심 공동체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화평케 하는 자는 사실은 풍족하게 골고루 나누어주고 더불어 살고 함께 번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 이 사람이 화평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이 화자라고 하는 이 화목할 화자를 보면 벼화의 입구가 있는데요. 서로 말을 하나로 모으고 소리를 하나로 모으는 조화로운 것을 의미하죠. 근데 사람이 언제 그렇게 되나요? 입에 먹을 것이 가득해야 돼요. 잘 먹이면은 서로 좋은 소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저희 청년들하고 보니까 회식을 하고 잘 먹이면은 청년들하고 좋은 얘기를 하는데 청년들을 탈탈 굶겨놓고 일만 시키면은 불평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화평하게 한다는 말은 일단은 잘 먹여야 돼요. 그리고 골고루 나눠줘야 돼요. 많이 필요한 사람은 많이 주고 또 실력이 많은 사람은 많이 일할 수 있도록 잘 등용해 주는 것이 골고루 나눠주는 거죠. 그러므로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칭찬을 받을 것이다. 원래 하나님의 아들들이 하는 일이 그 일이에요. 하나님의 아들, 즉 아담을 봅시다. 아담이 모든 생태계를 조화롭게 만드는 일을 하는 거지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세상은 서로 더불어 살아가는 상생 공동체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사람은 복이 있다. 의를 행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고 배우기만 하고 실천하지 않으면 그 양심은 죽은 양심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깨달은 하나님의 이 진리의 말씀, 아, 나는 정직해야 되겠다, 진실해야 되겠다 하는 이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할 때 고통이 따르고 박해가 따르고 위험이 올 수 있지만 그렇게 해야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말씀입니다. 겨우 여러분, 어떤 나라나 어떤 집이나 그 집 나라를 세우는 데는, 그 나라가 세워지는 데는 철학과 정신과 원칙, 법 이런 게 필요합니다. 대통령이 당선이 되었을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죠? 아직 취임을 안 했어요. 그러면 인수위원회를 만들어서 앞으로 이 나라를 다스리는 데 필요한 철학, 핵심 가치 이런 것을 바탕으로 해서 국정과제를 세워나가는 일이죠. 이런 것이 없는 나라는 주먹구구식으로 내분과 갈등만 많아지고 나라가 혼란스러워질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그 교회가 추구하는 목적과 가치를 서로 공감하면서 정관을 만들고 그 정관에 따라서 성도들이 아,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야 하고 마음을 서로 합할 수 있다면 그 교회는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습니다. 저는 금년 1월 달에 치악산에 가서 기도원에서 우리 교회 신년 목회 계획안을 세운 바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여러분 모두에게 나눠드린 바 있는데 여러분 그것을 잘 읽어보셨습니까? 우리 교회가 바르고 건강한 목적과 정신을 향해서 우리 모두가 공감하고 뜻을 모으고 힘을 모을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보다 더 큰 일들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의 이 팔복선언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가에 대한 귀한 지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팔복선언의 핵심 가치를 한번 정리하자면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의 공동체는 구도 공동체입니다. 애통하는 사람은 서로 연대하는 공동체예요. 온유한 사람들은 포용하는 공동체, 의에 목마른 사람들은 진실을 추구하는 공동체, 긍휼히 여기는 사람들 서로 협력하는 공동체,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양심 지키는 공동체, 화평을 위해 애쓰는 사람들 상생하는 공동체, 의를 실천하려고 하는 사람들 실천 공동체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진짜 복 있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라고 하면서 우리들이 함께 물려갈, 함께 열어갈 세상을, 이런 세상을 만들어야 우리가 진짜 행복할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다음 이것을 둘로 나눠보겠습니다. 둘로 나누면 첫째는 개인의 성숙을 위한 지침이 있고 그리고 공동체 정신을 추구하는 지침이 있습니다. 우리 개인의 성숙을 위한 것은 마음을 가난하게 하는 구도자 정신, 진실을 추구하고 양심을 지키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것. 이것은 개인이 힘써야 될 일입니다. 그리고 이 팔복의 나머지 절반은 우리 공동체에 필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불쌍히 여기면서 도와주는 것, 애통하게 여기면서 연대하는 것, 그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나와 좀 다를지라도 포용하는 것, 그리고 화평하는 마음으로 함께 살려고 힘쓰는 것. 이것은 예수님이 새로운 세대를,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꼭 필요한 지침이요 또 따라야 될 정신이라고 하는 사실을 팔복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것이다. 그렇게 저는 믿습니다. 이 말씀들을 우리가 실천하려고 하면 때때로는 욕심이 일어나기도 하고 때때로는 세상 사람은 이렇게 안 사는데요. 이렇게 살다가는 손해될 수도 있잖아요. 이런 갈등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정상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세상에 마치 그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살아있는 물고기처럼 때때로는 저항을 느끼기도 하지만 그렇게 살아가려고 할 때 세상에서 비로소 우리들이 빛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살기를 원하는 분 아멘 합시다.
아멘.
마지막으로 교회에 오신 여러분, 진짜 행복이 뭐겠습니까? 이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는 아무도 없는 운동장에 골대에 골을 넣고 있는 선수입니다. 또 하나는 수만 명의 사람들이 모인 경기장에서 골을 넣은 메시와 그의 친구들입니다. 누가 행복하겠습니까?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나 혼자 오래 살고 돈 많고 건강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편안하게 죽는 것, 그것이 진짜 행복입니까? 아니죠. 더불어 함께 할 때 슬픈 일도 함께하고 기쁜 일 있으면은 아듀! 잘했어! 근데 그 사람들이 더 많으면 많을수록 행복한 거 아니겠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팔복선언의 이 말씀은 진짜 행복이 무엇인지, 진짜 하나님 나라의 행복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이 말씀을 쫓아 행하려고 할 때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이 열리고 진짜 하나님의 행복이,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기쁨이 우리 삶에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이런 삶을 위하여 마음을 같이 하고 서로 격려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